노르웨이에는 무려 78년간 이어져온 굉장히 신비한 미스터리가 하나 있습니다. 노르웨이 트렌델라그 지방에 위치한 레로스라고 하는 한 작은 마을에서 발생한 사건인데요. 당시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거대한 비행 물체가 굉음을 내며 호수로 떨어졌고, 이후 수십 년에 거쳐 여러 차례 전문 다이버들의 수색이 이루어졌지만 호수 안에는 아무것도 발견된 게 없던 참으로 기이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2024년 드디어 노르웨이 연구팀이 그날 호수 안에 떨어진 UFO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UFO 역사상 정말 희대의 역대급 사건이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1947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마을의 청년이었던 솔리와 헤럴드는 주프쇼웬이라고 하는 호수 근처에서 평소와 같이 잔디 깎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이들의 귀에 하늘에서 내치는 엄청난 크기의 굉음 소리가 들려왔다고 하는데요. 그 굉음은 마치 지옥에서나 들려올 법한 귀가 찢어지는 소리였다고 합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잔디를 깎고 있었어요. 헤럴드랑 둘이서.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정말 미친 소리가 들려왔죠. 지옥에서 온 소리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전혀 예고 없이 그런 소리가 나더군요. 헤럴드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끝나자 정말 신기하게도 그 방향에서 하늘 위로 뭐가 하나 지나가더라고요. 길쭉한 달걀 모양이라 해야 하나? 통나무 같은 모양이라 해야 하나? 저도 처음 본 물체라 뭐라고 설명은 못하겠는데 아무튼 길쭉한 비행체 하나가 호수를 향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그냥 추락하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속도를 줄이면서 끝에는 180도 회전까지 하며 착륙하더라는 겁니다. 분명 추락이 아닌 착륙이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조종을 하는 듯 보였다는 비행체. 그럼 여기까지만 보면 혹시 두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혹은 잘못 본 게 아니었을까 의심이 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당시 이 사건은 두 청년 외에도 마을 사람 모두가 목격했던 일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증언한 솔리라는 청년은 이후 레로스의 시장까지 역임했을 만큼 굉장히 명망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굳이 이런 사건을 조작할 만한 사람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그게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 비행체가 착륙한 지점으로 허겁지겁 뛰어갔죠. 하지만 그곳엔 잔잔한 호수물만 흐를 뿐 그 어떠한 비행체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정말 기가 찰 노릇이었죠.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이 당시 사건을 다뤘던 기사인데요. 이후 사건이 알려지고 점점 유명해지자 여러 단체에서는 이 목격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해당 지점의 호수 내부를 대대적인 수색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호수 안에서 발견되는 건 아무것도 없었죠. 수십 년간 총 두 차례의 수색 작업이 진행되었지만 매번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사건이 사람들에게 잊혀져갈 무렵 최근 2024년 다시 한번 이 사건이 수면 위에 떠오르게 되죠. 룬 레스타드라고 하는 한 유명한 사진작가가 뒤늦게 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던 건데요. 그는 연구에 참여할 총 17명의 과학자와 다이버, 또 사진작가들을 구성해 다시 한번 호수에 대한 면밀한 조사를 나섰습니다.
세월이 많이 흐른 만큼 수색 장비 또한 굉장히 많이 발전한 상태였죠. 더불어 이번 탐사에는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 방송 촬영팀까지 합세해 좀 더 체계적인 조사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연구팀은 굉장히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되는데요. 이들은 최첨단 소나스캔 장치와 또 수중 드론을 활용해 호수의 바닥을 탐사하던 중 조금 이상한 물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곳은 과거 78년 전 정체불명의 비행체가 착륙했다고 주장되어지는 곳입니다. 그리고 최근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 이전엔 찾지 못하고 있던 걸 드디어 그 흔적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길이 15m, 폭 3m, 호수 표면 아래에는 정말 그 시장님의 증언대로 거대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그럼 혹시 당시 운행되던 비행기가 사고로 추락한 거 아니야?
그건 아닙니다. 당시 비행 기록들을 모두 확인해봤지만 그때 이곳을 지났던 비행기는 단 한 대도 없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에 음모론자들은 혹시 이거 외계에서 온 UFO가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하는데요. 노르웨이 UFO학자 아르눌프 로켄은 역사상 가장 큰 UFO 수색작전이 시작됐다. 곧 첫 번째 외계 비행체가 세상 밖에 드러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이런 물체가 다른 곳도 아닌 노르웨이에서 발견돼 굉장히 기분이 좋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일명 USO라고 하죠. 미확인 수중 물체, UFO의 바다 버전을 일컫는 단어입니다. 외계의 존재가 심해로 파고들어 잠수식으로 활동할 수 있다. 즉, 깊은 바다나 호수 내부가 외계인들의 은신처로 활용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입니다. 하늘을 날던 UFO가 한순간 USO로 전환되는 모습. 영상 속의 비행체도 군함 주위를 빙글빙글 돌다가 갑자기 바닷속으로 잠수해버립니다. 또 심해에는 마치 이런 하늘에서 추락한 듯한 정체불명의 물체들이 종종 발견되곤 하죠. 심지어 세계에서 가장 큰 호수, 바이칼 호수에서는 러시아 정찰대원이 잠수 훈련을 하던 중 물속에서 의문의 생명체에게 공격을 받아 교전이 일어났던 적도 있습니다. 당시 러시아군의 증언에 따르면 그들은 키가 약 3m에 달하는 거대한 인간형 생명체로 마치 은빛의 슈트처럼 보이는 무언가를 입고 둥근 헬멧을 쓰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깊은 심해에는 인류가 아닌 또 다른 지적 생명체 혹은 외계 생명체가 은밀히 활동하고 있다. 고대부터 남아있는 수많은 인어의 기록도 바로 이런 외계 생명체일 가능성이 높다.
이처럼 UFO와 호수는 옛부터 아주 밀접한 관계로 주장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노르웨이 UFO 사건 역시 이와 비슷한 사례가 아니냐는 주장이었죠. 무엇보다 확실한 건 78년 전 레로스 시장이 목격한 UFO가 최근 2024년 정말 그 호수 밑에 무언가 기이한 물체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음모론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이 호수 속 UFO가 고스트 로켓이 아니냐는 주장입니다.
고스트 로켓. 아마 많이들 생소하실 텐데요. 고스트 로켓은 1946년부터 1950년대까지 특히 스웨덴과 노르웨이를 포함한 북유럽에서 자주 목격된 마찬가지로 이상 비행 물체를 말합니다. 똑같이 UFO라는 이야기죠. 이 레로스 시장이 목격한 UFO도 1947년이니까 시기적으로나 형태적으로나 당시 노르웨이에서 많이 목격된 고스트 로켓이 아니었을까라는 주장이었는데요.
아니, 그럼 고스트 로켓도 UFO면 결국 이게 뭔지 모른다는 거 아니야?
네, 하지만 이 호수 밑에 있는 UFO가 정말 고스트 로켓이 맞다면 지금 하는 이 수색 작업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입장이었습니다.
당시 고스트 로켓이 많이 출몰한 1946년부터 47년은 제2차 세계대전이 막 끝난 시기입니다. 그때 한 해만 무려 2,000건이 넘는 고스트 로켓 목격 신고가 있었고 수백 건의 사례가 직접 레이더에 포착되어 저 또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보통 호수나 연못에 떨어졌는데 참 이상하게도 그 어떤 수중 수색에도 불구하고 의미 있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것들은 일반적으로 시가 모양을 하고 있고 날개가 없었다고 합니다. 날개가 없으니 로켓일 확률이 높고 또 실체는 없으니까 고스트 로켓이라 부르게 된 거죠. 당시 그렇게 많이 목격되었는데 그걸 맞아 죽은 사람도 단 한 명도 없고 발견된 잔해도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려스러운 건 시기적으로 만약 이게 정말 적대국의 로켓, 즉 불발탄이었다면 지금 진행 중인 이 수색작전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호수 아래의 UFO가 정말 불발탄일 수도 있다는 전문가의 견해. 자칫 폭발이라도 발생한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주장인데요. 또 한편 일각에서는 당시 무려 2000대에 달하는 외계 UFO가 단체로 호수나 바닷속에 침투해 현재까지도 지구를 은밀하게 감시 중인 것이라 주장하기도 합니다. 뭐가 됐든 양측 주장 모두 굉장히 위험한 물체인 건 사실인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려 78년간 이어져온 UFO 수색 작업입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과연 이 물체를 지금 와서 건드리는 게 맞는 걸까요?